맨날 금요일마다 끊겨.
뭐 카드 나왔어?
카자 맨날 휴대폰으로 줘. 아버지의 뒷모습이다. 아버지 뒷모습.
정우야, 이분이 너의 아버지시다. 너 냉면 먹지? 어차피 누군가를 차 타고 갈 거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원석이 형이야.
어우, 급해.
나 진짜 오늘 열심히 뛰었다.
어, 너 잘했어. 괜찮냐?
근데 이것도 다른 데에서 먹혀야 되는데. 아, 이거 진짜 근데 풋살화 잘 산 거 같아.
어, 너한테 잘 맞아 보여.
역시 그 나이키는 뭔가 좀 넓어가지고 힘들었는데.
쟤 그렇게 말하면 사람 때려.
너 냉면 먹지?
먹지. 레프리는 사주겠지.
다시 해야지.
<laughs> 어. 재밌어, 근데. 어허! 손지훈 거의 울었죠?
야, 우리 한 번도 안 졌어. 오, 미친 거야.
오호! 허허! 여기서? 여기서 알로?
조용히야. <laughs>
알만 보는 사나이, 어허! 오호, 나이스.
번갈아 가면서 다 넣지 않았나?
오호! 와!
아, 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.
건세형 신발 좋은 것 같은데? 뭐야, 이 여기.
건석이 형이 나보고 이렇게 했어.
아.
오!
알았어, 밥 먹자. 밥 먹고 와.
네. 형 드시죠?
어차피 집에 가봐야 혼자 먹어야 되는데.
같이 먹으시죠. 진영이 가기 전에 사진 한 장 찍을걸. 오랜만에 많이 나왔는데.
그러게.
중간에 갈 줄 몰랐어요.
이제 슬슬 다시 나오겠다. 좀 지나가지고. 부상 복귀자들도 좀 있고, 이제.
그러니까요. 원래 그 제가 영입하려고 한다는 사람들 오늘 나올 수 있었는데 제 인원 때문에 예, 다음에 오겠다.
잘랐어? 그냥 아예, 아니, 뭐, 가입이사 있으면 가입 시켜버려, 그냥.
제 생각에 할 것 같아요.
몇 살인데?
나이는 저보다 한 살 어리고 공은 한 민식 정도 차는 것 같아요.
그 정도면 뭐, 양호하네.
예. 막 말 많이 하고 막 혼자 하려고 하고 막 이러면은 안 부르는데 말없이 묵묵하게, 예.
약간 정훈이 형 스타일이야?
빡게 많은 민식이? 컨디션 좋은 민식이? 볼도 잘 돌리고, 예, 수비도 열심히 하고 하더라고요.
너 잘하네.
뭐 친해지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.
<laughs>
지금 풋살 대회 하는 거죠, 이 사람들.
그런 것 같아.
그죠? 그냥 세 개를 다 쓴다는 거지.
뭐, 무슨 풀코트 한다는 것 같은데. 야, 세 개를 다 쓰는 건가 보다.
예, 그냥 코트를 쓴다는 거지.
그런가 봐.
연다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사람이 팀이 너무 많아요, 그렇게 따지면. 축구하기엔.
아니, 풋살에 세 명이 들어오는구나, 심판이. 라인 보나? 주심은 안 들어가잖아.
주심 밖에 있죠.
어, 밖에 있잖아.
예. 대기심 아니에요?
대기심인가?
예. 그러니까 코트가 세 개면 아무래도.
아니, 굳이 근데, 그냥 이렇게, 이런 체육대회 하는데.
오호!